쓰레쉬?
부시에서 그냥 그랩 날릴만 하죠.
뜁니다. 뜁니다. 뜁니다.
E 써야죠, E 써야죠. E부터 써야죠. 그렇죠.
이부터 써야죠. 자, 자, 브랜드는 플이
천천히, 천천히. 아니
이
있습니다.
기창을
Q가
아, 못 잡았어요.
이
근데 이 정도면 브랜드가 광고하는 거죠. 우리 갱 왔어요. 뿌.
이제 근데 Q만 맞추면 되다
Fadeaway Q.
어?
보니까.
자, 루시안이 딜을 넣습니다.
어 근데 이거 들어가면 안 되죠.
그래도.
어 그 랜턴은 왜
어, 이러면 쓰레쉬 죽었죠. 쓰레쉬 죽었죠. 쓰레쉬가 무리했어요. 이거는
아 자르반이 아 이게
맞는데
맞는
만개가 각이
어?
행동인가요?
별로 안 이쁜데요 이거. 좀 봐야 되는데 근데 바텀 듀오가 오긴 해 가지고 싸움을 길게 좀 볼 수 있다면.
갈리오가 먼저 오면은, 자, 한동 선수 갈리오가 왔, 팡팡이부터 드립니다. 팡팡이. 아, 자르반 도망갔고요. 자, 자, 그랩 끌었어요.
나이스 그랩.
볼리베어. 이러면 볼리베어 터졌죠.
이거 루시안이 왜 자꾸 앞으로 내려가는지 모르겠 그 팔 렙까지는 부활 시간이 짧아져서 아 이거 너무 좋죠.
아,
너무 좋죠.
야, 이거는, 어, 근데 이거 브랜드가?
이거. 아 근데 자르반 체력이 왜 이렇게 급판이죠?
어, 근데 브랜드가 반응을 잘해줬지만 더 이상 할 수 없죠.
살 수 있나 싶긴 한데 저는 어어 니코가 왜 글로
어?
어?
갔죠?
터졌어요?
만개?
죽었죠 이거.
선두 궁까지.
자, 볼리베어 궁 쓰면 터졌죠. 이러면 이거는 안 됩니다.
어.
아, W를 안 맞았어요. 아라라라라라라라. 네, 아주 안마기
아. 지금 거 자배를 올려 가지고.
어 이거 잘 맞췄죠.
땡겼죠?
아.
아, 이거는 브랜드 살기 힘든데? 근데 이게 궁극기가 들어가면 서로 교환이 돼요. 이렇게 브랜드가 저 그래도 딜은 셉니다.
근데 사실 저렇게 크는 게 말린 진.
자, 아, 브랜드 스턴 빗나갔어요. 쓰레쉬 fadeaway Q 안되고 버거킹 지는 플래시 반응.
어? 쿵.
자, 이런 브랜드 죽었죠?
그렇죠.
자, 커튼콜.
뱅골.
자, 일단은
이거 오무가스가 그냥 거북이야 쪽을 뚫는 게 맞지 않나요?
어?
어 근데
그쵸, 우승 후보.
네.
어, 플래시.
아 이게 어 이거 볼리베어.
자, 뒤에서 오는 거는 볼리베어. 자, 데이트를 오히려 볼리베어 내려가면서 센스 있는 플레이.
이거 아 아 빨랐어요, 빨랐어요. 반응 너무 좋았어요.
반응 너무 좋았죠.
너무 좋은데요 이거?
갈리오 옵니다.
갈리오 떨어지고
하지만 갈리오까지
등장.
더블유?
온다면 하지만 크산테가 버텼죠. 이거는 크산테가 안 죽 아.
만개는 지금 일 인궁. 아, 그 상태 죽었죠.
아.
아, 머리 깨지고 팡팡이 팡팡이 자르반 플래시.
그러면 가고
와, 이거를?
<laughs>
아, 끊겼어요.
끊겼어요.
컷 당합니다.
어.
여기 있고. 텔 탔어요. 탑 텔 탔어요.
어, 뭐야.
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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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니코 텔.
아, 이거 타워 밀었어야 되는데. 그냥 밀게.
아, 개 아프네, 미친.
타워 고속도로 밀자.
잡았어요.
고속도로 밀.
타면서 꺼져라.
엘.
어, 스턴?
브랜드 선수 가셨죠.
야, 속박까지?
어?
야, 이거는 니코를 따.
버렸죠 그냥? 이러면 니코의 대박은 없습니다.
어 이러면 뭐 자르반이 스틸 노려본다 말고는 선택지가 없고 그냥 빼는
이러면은 용은 그대로 뺏겨죠. 근데 스틸을 노렸다가 자르반 죽으면 더 사고가 터집니다. 커집니다.
네.
어, 또 매복?
자르반
어 자르반?
팡팡이 선수? <clears throat> 버거킹을 찍고 어, 야, 뚜벅이들, 네.
음. 플로? 살아나가네요.
어,
와.
네 둘 다 뚜벅이에요 사실.
살아가네요. 예.
사실 둘 다 뚜벅이라.
그냥 저거 데미지만 입어도 못하죠.
네 저거 안 되죠 저거.
잡기 힘듭니다. 네. 저 결국 끊겼죠. 리콜 같은 겁니다, 저거.
저게 이제 살려면 쉴드도 써야 돼요.
맞습니다. 어, 끌렸어요, 볼리비아. 볼리비아 만개 득중.
어 이거 나쁘지 않아요.
볼리비아 터졌어요. 이거 바론을 눈앞에 두고.
아 또 스매시 킬이죠.
아니, 쓰레쉬 뭐 학살자예요. 네.
버스트 하고 할 생각해도 괜찮아요.
맞습니다.
이거 갈리오는 그대로
더블유?
일단 버스트, 일단 버스트.
치고 일단 버스트 해야죠.
자, 크산테부터 때리죠.
네.
크산테부터. 크산테가 잘 버텨줬고 궁으로 데려가고 올라프가 궁이 없어요.
어?
올라프를 때리면 죽습니다. 이거.
일단 버스트 했고 이거
바로 넘어오고.
커튼콜.
루시안 빼야 되는데 아이고 루시안 빼야 되는데.
갈리오 궁 대박. 도발.
아.
루시안이 죽었어요. 자, 브랜디.
아니 저기 갈리오 궁은 범위가 뻔히 보이는데 왜 굳이 저길 들어가는지를 모르겠네요.
자, 팡팡이도 잡히고요. 삼 대 이.
네. 지금 올라프를 노리자 콜이 나온 것 같아요.
어 올라프?
자, 올라프. 자, 올라프 잡았죠.
이게 정말 루시안에게 들어간다면
아. 어?
어이구.
어?
쓰레쉬를 <unintelligible>
어 이러면?
아, 근데 쓰레쉬는 궁이 있어서.
음. 그럼 뚜벅이 챔프 네?
선벌? 어, 이거 바랑이 선수 약간은 에바일 수 있습니다. 어, 끌렸고요. 바랑이 선수는 녹아요 지금. 자, 갈리오 궁.
갈리오 떨어지는데요?
아, 만개는 잘 들어갔어요.
이게
만개. 자, 앞에서 지금 버티는 탱커들의 싸움.
일단 루시안이 프리딜이긴 한데
루시안이 프리 딜이요. 크산테 죽었고요. 루시안 이제는 노려지죠.
아 이거 더 안 되죠. 더 안 되죠.
더 안되죠.
까지 해야죠.
도망쳐야 돼요.
야이씨 깜짝아. 아 형!
어 뭐야? 여기 왜 안 넘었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시간 끌었어, 시간 끌었어.
이거 볼배 봐봐요.
괜찮아. 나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
다 가둬놨어 안에.
루시안이 다 잡아줘야 돼.
아, 안 되겠다.
나이스 힐.
빼야 돼, 빼야 돼.
저는 괜찮아요.
헬 타야 돼?
어, 타야 돼, 타야 돼.
형, 어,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거.
바랑님이 죽을 수도.
탔어 나.
오케이.
루시안 올라왔다.
아, 궁을 못 썼네?
얘네가 가둬줬다, 가둬줬다.
루시안, 루시안 프리들이야, 프리들, 루시안 프리들.
가둬줬어, 가둬줬어. 개꿀이야.
오케이. 이거 바로, 이거 브랜드가 너무 프리딜이야.
개꿀이야.
음.
자, 이번 한타 중요합니다. 쓰레쉬가
어, 체력을 좀 잘 깎아놨죠.
잘 갈길 했습니다. 자, 볼리비아도 아, 노려줬고
하지만 그래 어 이거 네.
공으로 한타 빠져주고요.
궁 빠지고요.
빠져나왔고
루시안 궁도 그냥 빠졌고요.
별 의미가 없고 이거 브랜드한테 체력이 너무 많이 까였죠, 전체적으로.
자, 포도알 먹고 싶은 바랑이.
네, 지금
포도알. 아, 어림없는 그랩이죠 이건.
니코 공을 좀 해줘야 되는데 피가 많이 갈렸어요 지금.
맞습니다. <clears throat> 바랑이가 포도알 다 먹었고요.
이 점멸이 있는 상황이라 사실 니코가 보여줄 수 있는 기회긴 합니다. 근데
맞습니다. 해줘야 돼요. 스타트 스타트.
네, 근데 의식을 좀 하면서 시야를 옆에 시야도 계속 차단을 하죠.
자, 올라프에게 쓰레쉬 그랩.
저렇게 돌아오는 거를 방지하면.
크래프트 서울. 야, 이, 이 팀이 은근히 <laughs> 저력이 있는 팀입니다. 정말.
할 만하지 않나요?
자, 어, 복숭아 진 잘렸어요.
오.
김두봉의 브랜드도 잘렸죠.
너무 잘 들어갔죠. 어 이거 이거
이러면은
아. 니코 까가비라
어, 이거 올라프 그냥 무시하고 밀었어요 방금.
어?
그냥 미네요.
어 무시하고 밀만 하네요. 예.
네.
일단 아 니코가 근데
자, 텔 타는데
니코 텔.
왜 여기다 텔을 타나요? 이거 크 타도 죽어요, 타도.
만개? 이거 죽어요. 이거 이거 탈 수가 없는데요.
근데
어, 니코 이거
이걸 왜 자꾸 아까부터
어.
올라프를
어? 풀.
어 나이스.
올라프 궁이 있는데, 아, 이거 올라프 잘렸죠. 올라프 잘렸어요. 어, 이거 우승 후보가 굉장히 갈리오를 잘렸어요.
아니
줄줄이 소세지. 이거는 잘못하면 안 잘렸네요.
안 잘렸죠, 안 잘렸죠.
아, 다행히 잘 벗어났습니다. 아, 저는
근데 올라프 선수가 궁을 그냥
너무 늦게 키지 않았나. 네.
너무 네 너무
자르반 일, 이, 두 명 띄우고 에어본 버거킹 뒤쪽에 버거킹.
어? 이게 빠져나가야 되는 지금 느낌이라서 궁을 써야죠, 주파크.
아, 하지만 크래프트 서울이 밀고 나가는 양상입니다.
어 이거 루시안 너무 잘했어요 방금.
루시안이 잘해줬죠 지금?
이가 일단 기가 막혔는데 하지만 이거는 좀 무리가 아닐까.
루시안? 그리고 들어가는데 와.
자, 루시안 대가리가 터지면서 이러면은 오히려 크래프트 서울이 한타를 개이득을 가져갑니다.
네.
이게 올라프를 끊고 싸운 한타인데도 불구하고 크래프트 서울의 한타력이 승리를 이끌, 일궈냅니다. 자르반도 죽어야죠.
후위가 됐던 것 같아서. 어?
올라프, 올라프, 올라프.
어!
빠질 수 있으신가?
탔는데 아, 저 나도
죽은 거 같은데? 이거 갈리오도 가는데 그럼?
아이고.
어, 좀 클리어, 어, 어, 어.
근데 밀어줘서 밀어줘서
할 거야?
음, 음, 음.
형 걸었어, 형 걸었어.
걔 궁 있는 거 아님?
음.
좋은 있긴 하거든요.
천천히? 음.
일단 사 대 오임 계속 사 대 오.
네.
궁 잘 들어갔거든 이거.
아, 여기 도발 걸어놨는데 아래쪽 봐주세요.
루시안, 루시안.
스킬 없어요?
나이스.
나이스.
루시안 컷. 루시안 터졌다. 루시안 터졌다.
니코 없어, 니코 없어, 여기.
음.
니코 top이야.
자르반 선생님.
자르반 노플, 자르반 노플, 자르반 노플.
야, 이거 밀면 되지 않나?
이큐는 될 것 같긴 한데.
밀어?
걸렸어요?
나이스 더블유.
오케이.
네.
존필.
와, 사이드로.
끝나려고
바타딜은 어?
네, 버틸 수 있나요? 좀 애매하죠.
만 개를 써도 버틸 수 없죠. 컷 당하면서 야, 크래프트 서울이 이거를 이겨냅니다.
네. 어.
그냥 무난하게. <clears throat> 잠깐 위험함이 있었으나 무난하게 승리를 거두는 크래프트 서울.
음.
바론 스틸은 민트뷰.
바로.